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 찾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난 보물은요, 바로 듀비카 신제품 최초 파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듀비카가 여기 있네요. 천둥의 스콜피언, 자, 그리고 호백의 타이거, 설빙의 울프, 풍운의 천마, 어둠의 피코. 자, 위에도 이렇게 여러가지 많이 있고요. 스콜피온이 안 보이네? 여기는 풍운의 천마, 화염의 드래곤. 자, 이렇게 보이고요. 두목의 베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스콜피온 여기 있었구나. 스콜피온. 죄송합니다. 자, 여기 신제품 나왔어요. 바로 듀비카 대결 세트예요. 우와, 듀비카 대결 세트 뭘까요? 화염의 드래곤하고 설빙 울프가 함께 들어간 합본인데요. 총 4대의 자동차가 들어가죠. 이렇게 하니까 멋있네요. 잘 안 팔렸나요? 아니면 많이 남아서 이렇게 하나? 자, 이렇게 두 대씩 해서 대결 카드로 대결도 할 수 있고요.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화염의 드래곤 대 호백의 타이거 합본이에요. 가격은 조금 더 싸네요. 자, 듀비카 대결 세트 화염 드래곤 대 호백의 타이거. 이렇게 하니까 멋있는데요. 자, 이렇게 대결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만나봤고요. 이번에는 자, 듀비카 대결 세트 이번에는 4개 들어있습니다. 우왕. 바로바로 자, 화염의 드래곤. 자, 이번에는 호백의 타이거, 천둥의 스콜피언, 주목의 베어, 총 4종이 들어있는 합본 세트예요. 와. 자, 이렇게 멋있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볼 수 있는 곳은 어딜까요? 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여러분 필요하신 분 이곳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